오답한 거.
그거 보고 오답했어? 오, 잘했네. 볼게요. 그거 근데 내가 문제 풀어준 게 없는데?
아, 근데 그 앞에서 설명한 거 까먹어가지고.
그 내용 보면서 했어?
네.
잘했어. 다행히 선생님 좀 이따 알려줄게 또. 알겠죠? 볼게. 여기 볼게. 펜 들 필요 없어요, 지금. 얘들아, 일단 각에 대해서 배울 거야. 각은 뭐냐면 도형이다. 어떤 도형이냐면 니네 저번 시간에 배웠던 반직선 기억나?
네.
반직선이 뭐였지?
점을 하나만 지나는 두 점.
한, 한,
<laughs> 잠깐만, 우리 일주일이니까 이제 다 까먹은 것 같은데 이렇게 물어볼게. 야, 직선 뭐야 얘들아, 직선?
양쪽으로 끝없이,
점이 이렇게 있어. 양쪽으로.
끝없이.
그렇지. 끝없이 이어지는 거. 그죠? 끝이 없어요. 진짜 말 그대로. 이런 게 직선이야. 이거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한다고 했지?
A, B 한 다음에 쭉
A, B 한 다음에 이렇게 화살표 모양, 이렇게 직선을 축소해 놓은 이런 모양을 표현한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나 반직선. 내가 지금 뭘 표현하고 싶은 거냐면 반직선 AB를 표현하고 싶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시작점에서 한 방향으로.
시작점이 어디 있는데?
A,
A,
A에서 어느 방향으로?
B,
그렇지, B 방향으로. 반직선에서 중요한 거는 시작점이랑 방향이 같아야지만 같은 반직선이에요. 그 다음에 또 선분. 얘다 선분은 뭐더라?
끝이 없는 선.
그치? 그거 얘인디?
끝이 있는,
아, 끝이 있는 선.
끝이 있는 선, 그지? A랑 B가 있으면 그냥 두 점을 연결한 선. 얘 어떻게 표현해요?
그
그, 아무것도 없이.
아무것도 없이 그냥 A, B.
A,
기억나죠? 또 뭐 또 배웠더라? 교 들어가면 뭐라고 했지?
교점.
교 들어가면 무슨 뜻이라고 했어?
그 선과 선이,
이렇게 교체된다?
선이 만나는,
둘이 만나
교점이 뭐예요? 뜻이 뭐예요?
점과 선, 아, 선과 선이 만나는.
점과 선
만나는 점.
네.
만나.
그쵸? 만나는 점.
아,
선이랑 면이 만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면에 선이 이렇게 뚫고 가도 만나는 점이 생길 수 있어. 그냥 쉽게 얘기해서 그냥 만나는 점이에요. 앞에 교 들어가면 만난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교선은 뭐더라? 교선?
만나는 선,
만나는 선. 그래서 입체도형에서의 교점은 뭐랑 같았더라?
꼭지점,
그렇지, 꼭지점. 그럼 입체도형에서 교선은요?
모서리.
모서리, 그렇지. 걔네랑 같았던 거 기억나? 잘했어. 그럼 애다 이거 배울 거는 반직선 두 개로 이루어진 도형이 뭐냐면 각이에요, 각. 처음 듣는 건 아니지? 우리 막 각도기로 옛날에 막 재보고 했을 거 아니야. 그치, 다현아? 볼게. 이런 거야. 반직선 이렇게 두 개가 누워 있었어. 근데 한 개만 이렇게 올라왔어. 그래서 이때 이만큼 벌어진 이 크기 있지? 걔를 각이라고 할 거야. 걔를 각. 만약 여기 반직선 여기 A, O, B라고 하면 내가 여기의 크기를 얘처럼 A라고 표현하면 얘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엄청 많아요. 각 A, O, B.
이렇게 쓸 수도 있어. 이게 각 표시야. 이만큼 만약 여기가 30이잖아. 30도? 그러면 여기가 지금 크기가 30도만큼 벌어졌다는 거야. 반직선 두 개가 누워있다가 요만큼 올라와서 크기가 30도만큼 벌어져 있다. 이 정도 여기 크기를 그냥 각이라고 부르는 것 뿐이에요. 그러면 내가 얘를 각 AOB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각 BOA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 무슨 말이냐면 AOB, BOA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 내가 표현하고 싶은 딱 여기 각 O 있지, 이거. 딱 얘가 있는 딱 가운데점. 이것만 가운데 잘 들어가면 돼. 그래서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 각 O라고. 그냥 이것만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 그냥 표현 방법이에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두 개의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이고요, 엄연히. 그리고 얘는 각 AOB, 각 BOA, 각 O 또는 여기 크기를 A라고 한다면 각 A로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내가 여기가 만약에 30도라고 한다면 각 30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그냥. 알겠죠? 각이에요, 그냥 각. 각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할 건데 여기 내용도 설명이 돼 있다. AOB의 크기는 AOB 꼭지점 O를 중심으로 변 OB가 OA까지 회전한 양. 그러니까 이만큼 벌어진 양, 벌어진 크기를 그냥 각이라고 말한다라는 거고, 니네가 배웠던 거 여기 좀 몇 개 있어. 직각, 예각, 둔각. 배웠었지? 직각이 뭐더라?
직선은 90도.
몇 도, 몇 도?
90도.
90도. 직각은 90도. 예각은 뭐더라?
90도보다 낮은
일단 뭐보단 커요? 일단 각이 생기려면 움직여야 될 거 아니야.
1, 0도?
0보다
0보다는 커요. 0도보다는 크고 90도보다는 작아야 돼요.
90도보다 작아.
작은 각. 90도보다 작은 각을 보통 예각이라고 표현해. 그럼 둔각은 뭐였는지 기억나니?
90도보다 크고 0보다 작아.
90도보다 크고 0보다 작으면 90도보다 큰 게 이상한데?
0보다 작아. 180도보다 작아.
180보다 작아. 이런 게 둔각이야. 그럼 니네가 지금 새로 배울 내용이 뭐냐면 평각. 평각의 크기는 180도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런 평평한 선 있지? 그지? 이 평평한 선에 이루고 있는 여기 각을 그냥 평각이라고 해. 반직선짜리 두 개가 그냥 활짝 펼쳐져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어떤 선분의 각을 찾아도 다 180도 나올 거야. 근데 각도기 써봤지? 각도기. 각도기에 그냥 평평한 선분은 딱 거기 잴 수 있는 180도 딱 그냥 그게 끝이잖아요. 그래서 평각은 180도야. 이것도 진짜 많이 쓸 거라서 꼭 알아놔야 되더라. 평평한 선분 위에 이루는 이 각이 그냥 평각 180도라고 생각하면 돼. 얘는 니네가 옛날에 배웠던 거 까먹었으면 지금 다시 기억하면 되고 이것만 새로 배우는 내용. 됐어요? 별로 어렵진 않지? 여기까지? 이런 내용들이야. 여기 다 나와 있다, 얘들아. 평각. 자, 그 다음에 수직과 수선에 대해서 그럼 얘기를 할게. 니네가 잘 알고 있는 이 직각 있잖아. 얘가 문제 풀 때 진짜 많이 쓰여. 진짜 진짜 많이 쓰여. 얘를 어떻게도 표현하면 이렇게도 표현해. 수직이다 라고도 표현해. 이거 무슨 뜻이냐면 90도다 이거야. 그냥 수직이다 라고도 표현하는 거야. 그냥 이거 약속처럼. 90도라는 걸 우리가 너무 중요하니까 막 다양하게 말을 하는 거야. 90도다, 직각이다, 수직이다 이렇게. 근데 뭔가 직이 들어가니까 90도 같은 그런 느낌이 있지 않아? 아, <laughs> 아니야? 너무 억진가? 그런 말을 하고요, 얘들아. 그 다음 또 이렇게도 표현한다? 두 직선이 얘들아 만약에 만났어. 얘가 L이라는 직선, 얘가 M이라는 직선이야. 둘이 만났는데 얘들아 만나면 뭐가 생기지?
가.
각도 생기고 또
점, 교점,
점, 교점, 교점. 얘들아 만나서 생기는 이 각을 90도라고 한번 해볼게요. 90도라고. 그럼 얘들아 지금 얘가 수직인 거지. 그지? 둘이 수직 관계인 거야. 수직 관계. 90도가 된 관계. 그 다음 이렇게도 표현한다? 직선 L이 M의 수선이다 이렇게. 수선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수직으로 만들어주는 선을 수선이라 그래. 다 앞에 수수 들어가지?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 직선 M의 수선은 L. 직선 L. 이렇게 바꿔 얘기해도 되고 직선 L의 수선을 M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 그냥 말하기 나름인 거야. 얘를 수직으로 만들어주는 선이 M이잖아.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얘를 수직으로 만들어주는 선이 L이잖아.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야. 말 표현. 얘의 수선은 얘. 얘의 수선은 얘가 되는 거야. 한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다행이다 알겠어? 수직을 표현하는 말이 되게 많아서 나중에 문제 표현할 때 엄청 많은 얘기로 말을 하거든? 그럼 니네 헷갈릴까 봐. 갑자기 수직이라는 게 뭐지? 나 90도만 알고 있는데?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말이야. 그 다음 이렇게도 표현한다? 아, 표현 진짜 많아. 직교한다. 자, 직교한다.
직선,
직선? 수직. 우리 오늘 배웠으니까 수직. 수직으로, 교?
만남.
만난다. 수직으로 만난다. 직교한다. 수선이 되는 거 수직이다. 자, 90도, 수직, 직각, 직교한다 다 똑같은 표현. 그리고 내가 직각으로 만들어주는 선은 그냥 수선. 얘는 번외편. 선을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 선 들어갔으니까. 직각이다, 수직이다, 직교한다, 내가 수직으로 만들어주는 선. 이 정도만 기억해도 돼. 이게 다 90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해. 진짜 문제 풀 때 90도로 진짜 많이 풀 거야. 알겠죠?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고, 아, 또 이걸 나와 얘기해야 되네. 잘 봐, 얘들아. 여기 봐봐. 얘를, 이건 우리 한국말이잖아. 이걸 기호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L이랑 M이랑 직교한다 이렇게 표현해.
<laughs> 욕 같지? <laughs> 욕 아니야. 왜 아니냐면 얘들아 이 모습 딱 보면 이렇게 표현하면 되잖아. 그치? 근데 이거 있잖아. 이미 있는 기호지. 이거 뭐지? 플러스, 플러스. 오, 니네 영어. 플러스라고 해부터? 더하기, 더하기, 그치? 그래서 너무 이게 있는 표현이니까 이게 잘랐어. 이게 직각 만드는 거라서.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L이랑 직선, L이랑 직선, M이랑 이렇게 하고 있다 라고만 주면 아, 얘네 수직으로 만나는구나 라는 거 니네가 캐치해야 돼. 알겠어요? 그런 얘기들이고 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도 잠깐 얘기할게. 야, 우리 저번에 얘들아 뭘 했었냐면 내가 수학에서 거리가 뜻하는 것도 얘기해줬었는데 기억나? 집이 있고 학교가 있어요. 집에서 학교 갈 수 있는 게 이렇게도 갈 수 있고, 기억나?
아,
이렇게도 갈 수 있고, 막 이렇게도 갈 수 있고, 막 이렇게도 갈 수 있어, 막. 근데 다 거리로 치는 거야, 수학에서? 아니지. 수학에서 뭘 거리로 한다고 했더라?
가까운
가까운 거? 가장 짧은 거.
짧아.
가장 짧은 선분. 이거. 이것만 수학에서 거리야. 더 정확히 표현하면 얘랑 얘랑 둘이 수직 관계여야 돼. 그게 가장 짧을 거거든. 왜냐면은 여기 선분은 이렇게도 만들어질 수 있지. 그치? 이렇게도 만들어질 수 있고 이렇게도 만들어질 수 있잖아. 선분 너무 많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짧은 선분이 뭐일 거냐면 이렇게 수직이 되는 선분. 그래서 만약에 수학에서 니네한테 두 점 사이의 거리 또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라고 하잖아? 그럼 수직인 선분 찾아주면 돼. 수직인 선분. 수직이 뭐라고 했지?
90도.
90도. 직교한다는 뭐죠? 90도로 만난다. 또 무슨 표현이 있더라?
수선.
수소.
수선. 수선은 뭐였지?
수직으로
지금
수직으로 만들어주게 하는 선, 선, 선.
선.
알겠어요? 이런 표현들이 얘들아 잘 봐. 좀 특이한 거 하나 나온다. 이게 거리인 거고, 얘들아 이 점에서 이 직선에 내가 이렇게 수직으로 만들어줬잖아. 그치? 얘들아 이 선을 뭐라고 한다고? L에 뭐야, L에?
수직.
수직선?
수직선? <laughs> 수선, 수선. 수직으로 만들어주는 수선. 수직선 니네 수 많이 표현된 직선. 얘들아 이거 지금 L의 수선이지.
네.
그치? 얘들아 그때 이 L과 만난 여기 점 있지? 이걸 뭐라고 하냐면 수선의 발이라고 해. 특이하지? 수선의 발이야. 여기 점 이름이 수선의 발이야. 뭐야? <laughs> 아 진짜?
수선이라 해가지고 시리켰어.
얘 <laughs> 수선이라고 해서? 수선의 발이 뭐냐면 수직으로 만들어주는 선을 딱 내리는 점. 점. 딱 발을 내린다 이렇게. 이렇게 기억하면 돼. 수선의 발이라는 건 얘가 수직으로 만들어주게 하는 점. 딱 발을 내린다 이렇게. 이렇게 기억하면 돼. 알겠죠? 수선의 발은 엄연히 표현하면 점이에요. 점. 수직으로 만들어둔 선을 내렸을 때 그때 생기는 점. 오늘 많이 배웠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벌써 까먹었어? 아, 좀 중요한 거 잘 봐. 자, 오늘 용어 설명이 너무 많았는데 중요한 것만 얘기할게. 새로 배운 거. 평각.
평평한 각.
평평한 각. 몇 도지?
180.
180도.
그렇지, 180도. 90도를 표현하는 말.
수직.
수직.
수선.
수선은 정확히 말하면 선이죠, 선. 그죠? 수직으로 만들어주는 선. 또
직, 교,
교.
직교한다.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뜻이죠. 명사, 동사 이런 느낌이야. 니네 그런 거 알지? 동사 느낌이야. 또 뭐 있죠?
교직? 교선?
막 지어내? <laughs> 이제 막 직각. 막 지어내. 교직? 교직은 선생님 하는 거. 교직? 뭐 교선? 뭐 이상한 말 했는데? 이거밖에 없어. <laughs> 많이 없지 생각보다? 그리고 수직으로 만들어주는 점. 수선의 발.
발.
특이하잖아. 뭔가 갑자기 수학에서 발이 튀어나오는 게 특이하지 않아? 발. 수선의 발까지. 알겠죠? 이것만 기억하면 돼. 문제 볼까? 또 다른 개념 없나? 아, 또 있구나. 이것까지 얘기하고 볼게. 자, 이것까지만 얘기하면 2회 내용은 끝이에요. 봐봐. 얘들아, 일단 두 선분이 이렇게 만났다? 그럼 니네가 아까 정답을 얘기했는데 두 선분이 만나면 뭐가 생겨요?
교점.
교점도 생기고
교선.
교선.
교선도 생기고 또 교선이 생겨? 교선 안 생기는데?
아,
직각.
각이 생기지.
네.
각이. 그럼 얘들아, 이 만날 때 생긴 이 각은 뭐라고 할까?
직, 아, 그,
각. 그,
직각은 90도잖아.
어,
만나서 생기는 각.
아, 교각.
교,
교각. 우리 교. 앞에 교각. 되게 특이한 거 하나 얘기해 주려고. 얘랑 얘랑 마주 보잖아. 마주 본다는 게 이게 너랑 나랑 쳐다보는 거. 너랑 나랑 쳐다보는 거. 마주 보는 각을 뭐라고 하냐면 막꼭지각이라고 할 거거든? 마주 보는 각이야. 막꼭지각을 잘 알고 있어야 돼. 왜냐면 얘는 크기가 항상 둘이 똑같아. 무조건. 무조건 둘이 똑같은 각이에요. 왠지 잠깐 얘기할까? 여기 몇 도일까?
180.
180도. 왜? 이거 뭐야?
반.
평.
평각.
아, 평,
평평한 선분에 이루고 있는 얘가 평각이에요. 내가 여길 동그라미라고 여기를 X라고 할게. 그럼 이제 동그라미 더하기 X가 지금 얼마라고?
180,
180도라고. 됐어요? 그러면 나 이렇게도 표현해볼까? 여기 몇 도야?
180.
180,
180도지. 그럼 여기 몇 도여야 돼? 여기가 X면?
90.
<laughs> 갑자기? 갑자기 90? 왜 90도야? X랑 뭐랑 더해서 180도가 나왔어?
오, 동그라미.
동그라미.
아,
아, 절대 90도 아니야, 얘들아. 함부로 90도라고 하면 안 돼. 여기 동그라미. 그럼 얘랑 얘랑 지금 둘이 똑같지? 그래서 마주보는 각의 크기는 항상 똑같아요. 마주보는 각이 뭐라고?
맞고.
막꼭지각. 막꼭지각의 크기는 항상 똑같아. 내가 항상이라고 말하는 게 많이 없을 거야. 항상 똑같아. 알겠지? 수학에서 항상 꼭 기억해야 돼? 이런 얘기들이야. 그래서 문제 좀 풀어줄게. 문제 볼게. 108도는 예각일까요? 둔각일까요?
둔각.
예각은 뭔데? 예각이 뭐더라?
99.
핸드폰.
아유, 전화.
누군데?
할아버지.
할아버지, 얼른 연락하고 내려놔. 예각이 뭔데?
그 0도보다 크고 90도보다 작은.
0도보다 크고? 그렇지. 둔각은 뭐였지? 90.
90도보다 크고
크고 180.
그럼 180도는 뭐라고 하지?
180도보다 작은. 그 평각.
그럼 90도는 뭐라고 하지?
직각.
직각. 직각을 또 뭐라고 표현하지?
수직.
수직. 또 직각으로 만난다라는 건?
그 수선? 선수?
교선, 교선,
교선.
직교한다.
아.
수선으로? 아, 내가 얘기했다. 수직으로 만들어둔 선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수선이 되는 점.
수선의 발.
수저, 에?
수저?
막국수저?
헉, 짬뽕 됐어. 쟤 어떻게 해야 돼? 수선으로 만나는 점. 수선과 만나는 점. 수선의 발.
발.
아,
수직으로 만들어둔 선의 점. 막꼭지각은 뭐였지?
그 마주보는
마주 아,
마주보는 각. 걔 크기는 항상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평각은 몇 도지?
180도.
180도.
<laughs> 잘했어? 자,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거 더 할 줄 알아?
아니요?
아니요.
아직 모르나?
더 하는 거요?
니네 A랑 A랑 더 할 줄 알아?
네.
아,
헉, 뭔데?
A제곱.
그럼 곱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 A 더하기 A요.
A, 2A야.
2A, A,
아, 맞다.
배우긴 했어? 같은 문자잖아? 얘들아, A라는 건 앞에 얼마 곱해져 있는 게 생략된 걸까?
1,
1.
그렇지, 1. 알고 있네. 얘 1A고 얘 1A거든? 똑같은 문자는 둘이 더하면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앞에 곱해져 있는 숫자들끼리만. 그럼 1 곱해져 있고 1 곱해져 있지? 그럼 1이랑 1 더해서 2A 되는 거야. 그러면은 B랑 B 더하면 얼마일까?
B, A, 아, 2B,
BA, 아, 2B.
2B, 그렇지. 그러면 X랑 X랑 더하면 얼마일까?
2X.
2X. 그러면 4X랑 3X랑 더하면 얼마일까?
7X,
오, 맞아.
그러면 4x랑 3x랑 2x랑 더하면 얼마일까?
9x.
9x. 4 더하기 3 더하기 2 한 다음에 똑같은 문자 하나만 쏙 붙어주면 돼. 그럼 이거 9x죠? 그럼 얘들아 잘 봐. 이게 9x야. 다 더해서 9x거든? 근데 나 다 더한 각의 크기를 안다?
다 더한 크기요?
나 다 더한 각의 크기를 알아. 이거 몇 도지?
180.
그렇지. 왜?
평각이.
평각이니까. 선분을 이루고 있는 이 평각은 항상 180도니까. 그럼 다시 말해서 9x가 얼마인 거야?
180.
180도인 거야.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는 각 COB의 크기를 물어봤다? 얘들아, COB면 어디 얘기하는 거야?
C,
C, O, B.
B.
어디 얘기하는 걸까?
3x랑 2x.
3x랑 2x 여기 얘기하는 거야.
아,
두 각의 안쪽 있잖아. 여기 얘기하는 거야. 요런 데 말고. C, O, B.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 그럼 3x랑 2x의 합이네. 3x랑 2x를 더한 값의 크기를 물어보고 있는 거네, 지금. 이해돼?
네.
그럼 둘이 더하면 얼만데요?
5x.
5x. 아, 5x를 물어보는 거구나. 지금 얼마냐고. 난 근데 9x는 알아. 나 x 하나만 얼마인지 알 수 있지 않아, 얘들아? 내가 x만, 1x만 궁금하면 양변 뭐 해줄까?
나누기.
나누기 1?
1네.
나누기 1 하면은 얘 그대로일 텐데? 나 1x로 만들고 싶어, 9x를.
아, 9.
나누기,
선생님이 초반에 얘기했는데 어떤 수를 곱해야 1이 되지?
9분의 9분의 1.
어? 9분의 1, 그렇지. 걔 뭐라고 한다고 했지? 뒤집어진 수? 역수. 그럼 내가 지금 이거 1x 만들고 싶으면 얼마 곱하면 된다고?
네.
9분의
9분의 1, 9분의 1, 9분의 1. 얘 나 여기다가만 곱해줘도 돼?
아니요.
안 되지. 니네 저울이 있는데 내가 똑같이 이거 좀 똑같이 내가 두 개씩 있었는데 나 지금 이거 똑같아져야 되는데 한 개를 내가 내렸어. 그럼 이게 똑같아져?
아니요.
안 되지. 여기도 어떻게 해야 돼?
나의
똑같이 하나 내려야 돼. 그죠? 그래야 둘이 똑같아지는 거지? 그럼 내가 여기다가 지금 같다라는 뜻 아니야. 내가 여기다 9분의 1을 곱했어. 그럼 여기다가도?
9분의
그렇지. 9분의 1을 곱해야 돼. 여기다가도 9분의 1을 똑같이 곱해야 돼요. 이해해, 여기까지? 그럼 이거에 약분되죠? 그럼 근데 우리 1x라고 안 쓰지, 보통. 문자 앞에 1 곱해져 있는 거 생략해서 뭐라고 쓰지?
X.
그렇지. 그냥 x. 그 다음 얘랑 얘랑도 계산되죠? 계산하면 얼마야?
20.
20도. 9, 28이니까. 그죠? 20도. 한비 잘 따라오고 있어?
네.
다현이 이해하고 있죠? 얘들아, 그럼 x가 20도인 거네? 근데 문제에서는 COB니까 OX를 묻는 거죠. 근데 x가 20도라는 걸 내가 알잖아. 얘다, 얘는 무슨 뜻인데? 5 곱하기
X.
X란 뜻이지. 그렇지. 근데 X가 얼마야?
20.
20도. 그럼 여기다가 5 곱하기 20도 해주면 되겠네? 5 곱하기 20도가 얼마지?
100도.
그렇지. 이렇게 찾으면 돼. 괜찮아?
네.
X 더하기 X가 얼마야?
2x.
2X. 그것만 알면 돼. 평각이 몇 도라고?
180.
180도. 그렇지. 그것만 알면 돼. 또 볼까? 자, 눈금의 길이가 1인 모눈 종이에 얘들아 직선 L과 A랑 B랑 C랑 나타냈는데 각각 이 직선과 거리를 물어봤네? 얘들아, 수학에서 거리는 뭐라고 했더라?
가장 짧은 선.
가장 짧은 선? 더 정확히.
가장 짧고
가장
짧고
가까운.
선.
가깝고 오늘 배운 내용은 뭐였지? 몇 도였더라?
180도.
180도.
네?
뭐만 하면 180도야?
90도.
아, 90도.
90도, 90도. 그럼 얘랑 지금 이렇게 90도 차이 나는 이게 길이겠지?
네.
네.
이런 거 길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이런 거 절대 안 돼요. 얘만 길이야. 근데 하나가 몇 센치래? 하나가 얼마래?
1cm.
1이래, 1. 그럼 여기 거리 얼마일까?
2.
2,
2, 그렇지. 그 다음에 이 C랑 L과의 거리 얼마인지 보여, 혹시?
네.
3.
그렇지. 이거 얘기하는 거죠? 수직인 선분, 수직인 선분, 수직인 선분. 얘랑은 거리 얼마일까?
1.
오, 1. 됐어요? 이게 각각 거리로 적어주면 돼. 7번. 다음 각 중에서 예각은 몇 도일까? 예각이 뭐였더라?
0보다는 크고 0보다는 작은.
0보다는 크고?
90보다
그러면 몇 번이에요?
1번.
1번. 2번은요?
안 돼요.
무슨 각? 2번은 뭐라고 표현해요?
직선.
직각.
아, 직각.
직각. 3번은요?
예, 아, 둔각.
둔각. 4번은요?
둔각.
둔각. 5번은요?
평각.
평각. 왜 너무 어려워?
외울 게 너무 많아요.
왜 이렇게 너무 많아요? 괜찮아. 선생님 많이 한 100번씩 얘기해줄게. 알겠지? 잘 봐. 다음 그림에서 얘들아 X의 크기 구하래. 얘들아 잘 봐봐. 이거 지금 2x. 여기 지금 몇 도?
100, 아,
이거 뭐야 이거? 90도. 그렇지. 여기 90도. 여기 X지? 다 더하면 몇 도지?
180도.
180도. 왜?
평각이요.
평각.
평각이니까. 그럼 더해볼게. 2x 더하기 90도 더하기 x 하면 몇 도라고요?
180도.
그렇지. 180도. 그럼 얘들아 얘랑 얘랑 계산할 수 있어?
네.
진짜?
아,
같은 문자 곱해져 있는 거 아닌데?
안 돼요.
그럼 뭐랑 뭐랑 계산할 수 있어?
2x랑 x.
그렇지. 2x랑 x는 더할 수 있겠어?
네.
둘이 더하면 얼마예요?
2x.
3x.
3x. 여기 1 생략된 거잖아, 한비야. 괜찮아?
네.
그럼 얘 둘이 더해서 3x 더하기 90도가 180도다. 이렇게 여기까지 됐어요?
네.
그럼 니네 2항 배웠니?
2항이요?
아, 안 배웠지?
항은 배웠는데.
아, 괜찮아. 그럼 일단 지금 내가 여기서 x의 크기를 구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내가 여기 x, 3x만 남기고 싶거든. 그나마 좀 가까운? 그럼 더해져 있는 얘 어떻게 하면 될까?
빼요.
빼요. 맞아? 빼면 돼. 왜 나 얘만 남기고 싶은데 왜? 뺄게. 3x 더하기 90도 빼기 90도. 여기 그대로 180도 해도 돼?
네.
진짜?
네.
안 되지. 여기다 90 빼기 90도 했으면 여기다가도?
빼기 90.
그렇지. 빼기 90도 해줘야 돼. 공평하게. 그래야 이게 성립하니까 같다는 게. 그러면 요거 요거 없어지네요. 똑같은 거 뺐으니까. 그럼 여기 지금 뭐만 남아요?
3x.
3x. 여긴 뭐 남을까?
90도.
그렇지. 90도. 하, 잘했어. 여기까지. 우리 x 구해야 돼? 3 곱해져 있는 거 1로 만들고 싶지 않냐?
3분의 2.
얼마?
3분의 1.
3분의 1. 곱해서 1이 되는 수가 뭐라고 했지?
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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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곱해서 여기다 3분의 1. 여기다가만 해줘도 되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다가도 얼마 해줘야 돼요?
3분의
그렇지. 3분의 1. 그럼 얘랑 얘랑 약분되고 1x라고 안 쓰고 뭐라고 쓰지?
X.
x는 몇 도일까?
30도.
30도. 하, 니네 지금 뭐 한 건 줄 알아? 내 지금 1차 방정식 푼 거야.
1차는 그게 뭐예요?
모르지? 엄청난 걸 한 거야. 하여튼 니네 엄청난 걸 한 거야. 잘했어. 이거 하면 중1 거 다 했어.
저 1점만 나왔어요.
1차 방정식 나갔어요?
네, 진도 너무 빨라요.
1차 방정식 한 거야 이거 진짜. 너무 빨라요. 어디가? 학교?
네, 정비례인데.
헉! 지금 정비례 함수하고 있어?
네, 근데 아무것도 몰라요.
y는 ax 꼴? 아, 괜찮아. 아, 여기서 또 하면 되지 뭐.
너무 어려워.
괜찮아, 괜찮아. 오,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래서 x는 각 x 크기 구하라고 하면은 30도다라고 써주면 돼. 됐어요? 평각 많이 써먹지? 헉, 이거 맞출 수 있는 사람?
대박. 아, L이 어디예요?
이거요.
이거 저 3분 말고.
아,
이거랑 얘랑 사이의 거리를 뭐라고 쓸까? 어떤 선분이라고 쓸까?
선분 AC, ACF.
선분. 선분인데? 꺾이면 안 되는데? 선분?
아, AC?
AD.
A, B, A, C.
AC. 영어를 잘못 봤어요.
잘 모았어? 이거 만약에 문제에서 근데 얘들아 이거 선분 AC로 써도 되고요. 또 이거 어떻게 표기할 수 있더라?
그 양쪽으로 쭉 긋고 AC.
쭉 긋고 AC 이렇게 써도 돼. 할 수 있겠지? 자, 이거 풀고 이제는 고쳐볼까? 먼저 1회를 고치고요. 그 다음에 2회를 풀 거야. 먼저 1회를